네, 안녕하세요. 김교수입니다. 자, EN 플러스가 어, 바닥에서 이제 좀 역대급 이 거래량을 나타내면서 주가가 좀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EN 플러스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혹시나 내가 이때까지 EN 플러스 물려 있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집중을 해서 어, 긍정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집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이제 저번 시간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음극, 양극, 드라이 전극 기술에 대한 내용들을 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꿈의 전극이라면서 이렇게 내용들이 나왔는데 어, 이 내용들에 우리가 이제 집중을 해야 되고 이 LFP 배터리 있죠. 배터리에도 이제 적용이 되면서 내용들이 나올 거다. 어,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LFP 배터리를 이길 만한 먼저 어, 전고체가 나오기 전에 드라이 전극을 활용한 LFP 배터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앞으로는 이제 중국산 원자재가 들어가는 아니면 배터리가 들어가는 부분들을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 왜? 미국에서 막고 있잖아요. 근데 미국에서 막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왜 미국에서 이 내용을 막을까요? 그리고 지금은 이 중국에 대한 이 제품들이 풀리게 되면은 큰 문제가 된다라는 거는 이미 2000년도 2001년도에 겪어봐서 알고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차이나 쇼크라는 겁니다. 바로 요거 때문에 지금 더더욱이 2차 전지 관련된 뭐 새로운 이 기술력을 확보한 기업들이 조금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 게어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어 중국산 제품들이 값싼 건 사실이에요. 특히나 어 인력에 대한 부분들이 어 노동력에 대한 부분들이 각자의 나라에서 쓰는 그 비용보다 싸게 치거든요. 중국산이. 그러니까 중국 인력들이 중국에는 사람도 많고 인력도 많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2001년도에도 이제 문제가 됐던 부분들이 이제 중국이 WTO에 가입을 하면서 중국에 값싼 제품들 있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저부가 가치 상품들이 전 세계에 풀리면서 아무래도 우리가 똑같은 펜을 쓰더라도 중국산 제품들은 더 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대신에 뭐 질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만큼 많이 대량 생산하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싼 가격에 많은 생산량을 가지고 올수 있었기 때문에 그 현상으로 인해서 굉장히 이제 한때 차이나 쇼크라고 해서 좀 힘들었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가만 보시면은 차이나 쇼크라고 할 만한 게 뭐가 있냐. 우리 무선 이어폰. 무선 이어폰 한창 나왔을 때 중국에서 이와 비슷한 제품들 나오면서 그게 만원대 이만원대이에서 2만 2만원대에 이 중국산 이어폰들이 풀리면서 어, 어느 정도 이제 또 메꿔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워낙에 이 제품 자체가 좀 고성능으로 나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이 하이테크놀로지가 들어간 제품들은 사실 중국산이 따라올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우리 이어폰 무선 이어폰 중에서 보면은 어, 노이즈 캔슬링 이라는 그런 이제 또좀 고성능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노이즈 캔슬링을 뭐 추가를 하고, 그러니까 노이즈 캔슬링 켰다 껐다 하면서 주변 소리가 들렸다 안 들렸다 하거든요. 이어폰을 끼고 있어도 주변 소리가 들리잖아요. 근데 주변 소리를 거의 차단을 시켜버리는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그런 기능들은 이제 이런 중국산에는 잘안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더라도 어좀 흉내 냈던 그런 기능밖에 안 돼요. 그리고 지금 나오는 ai 이게 지금 흉내가 가능한가요? 안 된다고. 자 물론 어 ai 기능은 조금 이제 좀더 이제 어 높은 수준의 그런 기술력이고 마찬가지로 음극 양극 드라이 전극 이거 LFP 배터리로 상대가 안됩니다 그냥 일반적인 배터리와는 상, 상대가 안되는 그런 기술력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EM플러스가 수급이 몰리는거라 투자 리포트가 나와요 앞으로는 중국산 저가 제품들이 많이 나올건데 그거를 이겨낼만한 고성능 기술력이 필요한 기업들이 앞으로는 정말로 급등이 많이 나올 거다라고. 그렇기 때문에 EM 플러스에 제가 음극, 양극, 드라이 전극 기술력이 왜 계속 부각이 되는지 말씀을 드렸단 말이야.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차이나 쇼크에 대한 내용들이 아마 앞으로는 많이 나올 겁니다. 미국에서도 이 내용들을 주시하고 있거든요. 차이나 제품들에 대해서. 그래서 뭔가 막기 위해서 이 내용들을 막기 위해서 어 뭔가 이제 관세도 부과하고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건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는 오히려 그 관세를 부과할 수 없기 때문에 어 그거를 뛰어넘는 기술력으로 메꿔야 됩니다. 그래서 EM 플러스 같은 종목들은 앞으로 주가가 다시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제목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뭐 전고체 배터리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기술력으로 우리는 그 갭을 메꿔야 한다고 싼 가격을 기술력을 채워서 그 가격만큼 올려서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비교가 확실하게 되잖아요. 뭐 그런 거는 경제학적인 측면에서도 나와 있는 내용이긴 한데 일단은 투자 리포트를 통해서 제가 이런 내용들 공유를 드리면서 EN 플러스를 사야만 하는 이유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잡고 종목 리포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리신 분들께서는 저한테 EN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무료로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이엔이라고 문자 꼭 남겨주시고 늦지 않게 내용들 받아보시고 매매타점 받아보시고 그렇게 해서 좋은 수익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찌 됐거나 숨겨진 재료들은 앞으로 기사화 돼서 나오기 시작할 건데 이 내용들 나오기 시작하고 그제서야 주가 급등하고 나서 내용들 나오면은 잡는 거 늦다는 말이에요. 아시겠죠? 늦지 않게 내용들 받아보시고, 매매타점 잡고, 그렇게 대응을 좀 가져가셔가지고, EM 플러스로 꼭큰 수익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 주딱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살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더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해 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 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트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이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이런 겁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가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 상승 이후에 매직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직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번 더쫙 올라가고 매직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번 털고 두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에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 왔다 라는 거야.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 라는 거자 그래서 요 종목 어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돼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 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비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종목, 이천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이거 천종목 이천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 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 주시고 이렇게 보내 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 주셔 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 주셔가지고 꼭큰 힘이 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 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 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 달 수익률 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버스타 로봇 관련 주들, AI 관련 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 출판사라든지 SP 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 은 우리 어김 까치는 뭘 먹고 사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 만 눌러주시면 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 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51688제 번호로 단타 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 주셔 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